대통령이 당선된 지 일주일 만에 그 합수팀이 급하게 꾸려졌는데 절차 과정이 없는 것도 위법하지만 그 구성원들이 심우정, 노만석 지휘감독하는 신준호 차장검사 전부 마약게이트 덮어준 사람들이에요.
예.
경찰 인원을 내준 경찰 지휘부 이호영, 국가수사본부장 김병찬, 서울청장 박현수 이런 사람들이 전부 마약게이트하고 직접적으로 연관돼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이런 상황이어서 이 합수팀은 해체돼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이 합수팀은 해체돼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특검을 출범시키는 거죠. 제일 좋은 방법은 특검을 출범시키는 거죠. 근데 지금 그게 어렵다면 상설특검이 지금 이미
네.
의결돼서 통과돼 있으니 그거라도 출범시키면 됩니다.
네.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 그러면 합수팀을 해체하고 절차에 맞게 다시 꾸리면 됩니다. 합수팀을 해체하고 절차에 맞게 다시 꾸리면 됩니다. 그거 일주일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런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게 이제 임은정 지검장의 수사지휘권하고는 이제 별개다. 임은정 지검장의 수사지휘권하고는 이제 별개다. 임은정 지검장의 수사지휘권하고는 이제 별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